세상은 빠르게 변해가고 새로운 길은 늘 우리 앞에 있네. 늦지 않았어, 지금 이 기회. 중국어로 열리는 또 다른 내 미래. 이박사 중국어 나의 길잡이, 배움의 불씨가 다시 타오르네. 함께하면 끝까지 갈 수 있어. 오늘의 선택이 내일을 바꾼다네. 비즈니스도 여행도 사람도 언어가 다리 되어 이어주네. 용기 내어 한 걸음 내디딜 때 중국어가 내 삶을 밝혀주네. 이박사 중국어 나의 길잡이, 배움의 불씨가 다시 타오르네. 함께하면 끝까지 갈 수 있어. 오늘의 선택이 내일을 바꾼다네. 이박사 중국어 나의 길잡이, 희망의 노래가 내 맘을 채우네. 학습의 욕 솟아나는 이 순간 중국어로 내 세상을 넓혀가리라.
중국어 학습과 감성, 그리고 문화가 융합된 이박사 중국어 시리즈. 중국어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멘토 이성환 박사. 40년 중국어 인생의 정수를 담은 전자책 시리즈. 이 박사가 펴낸 이북 10종류를 소개합니다. 1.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. 상편. 2. 중국어 힐링 에세이, 명언 한 줄, 힐링 한 스푼.